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 마술사입니다. 여러분, 일이 안 풀릴 때가 있나요? 너무 속이 답답할 때가 있나요? 그리고 어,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나요? 상사가 괴롭히나요? 동료가 괴롭히나요? 네, 선배가, 후배가, 그리고 어, 친구가 혹시 괴롭힌 경우가 있나요? 가족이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나요? 몸이 안 좋은 그런 경우가 있나요? 여러 가지 형편과 사정과 여건과 환경은 다 다르겠지만 한 가지 제안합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참 좋을까요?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기의 방법대로 자기 나름의 어, 그런 해결책을 찾고 또 그대로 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진 분들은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를 하고 또 나름 비법으로 청소를 하고 빨래를 하고 어, 그렇게 하면서 정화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런데 제가 음, 해본 결과로 요즘에 음, 정화 문구 쓰기도 하고 외우기도 하고 실천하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실천해 봤는데요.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바로 미용감사라는 건데요. 미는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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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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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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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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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순간순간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미용감사, 이것을 어, 마음속으로 해도 좋고 또 말을 해도 좋고 이것을 노래처럼 어, 해도 좋고 미용감사 미용감사 이렇게 하셔도 좋고 걸어가면서 미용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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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도 좋고 어쨌든 무엇을 함에 있어서도 이렇게 설거지를 해도 미용감사 하면서 하셔도 좋고, 네, 그래서 미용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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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청소가 되는 것 같아요.
정화가 된다고 하는 것은 깨끗해진다는 거고, 부패를 방지할 수 있는 거고, 나쁜 에너지를 좋은 에너지로 바꿀 수가 있고, 힘이 없는 것을 힘있게 하고 건강해지는 거 비법. 여러분 쉽죠? 누구나 할 수 있죠? 돈 안 들죠? <laughs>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 미용감사, 미용감사, 미용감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정말 차이 나는 거 아시죠? 내가 해보고, 내가 실천하고, 내가 발전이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미가 뭐라고요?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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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에게도 미안하다고 얘기하고, 나 자신에게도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고, 어쨌든 미안합니다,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것이 정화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본의 아니게 남에게 피해를 준 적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상처를 준 적도 많이 있죠. 일부러 그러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본의 아니게 어, 그렇게 할 수가 많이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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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어, 용, 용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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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하세요. 남에게도 용서를 빌지만 내가 나에게도 용서를 비는 거죠. 네, 미안합니다. 내가 나를 잘 챙겨주지 못하고, 내가 나를 위로하지 못하고, 내가 나를 어, 사랑하지 못했던 거, 그것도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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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들에게도 최선을 다하지 못한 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에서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또 미흡했던 것도 많이 있었겠죠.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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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그런 정화가 되고 청소가 되고 찌꺼기가 지혜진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미용, 감, 감, 감 오죠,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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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하는 마음, 고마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 와, 살아가기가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 받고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모든 것에서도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세상을 바라보며 주위를, 환경을 돌아보며, 그리고 감사해야 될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다는 거 <laughs> 여러분 아시죠? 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도 감사하는 겁니다. 왜? 열심히 살아온 자기 자신 기특하잖아요. 그걸 감사하죠. 그죠? 그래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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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인에게도 감사합니다. 사람에게도 감사합니다. 가족들에게도 감사합니다. 직장에도 감사합니다. 학교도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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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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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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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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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세요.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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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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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용감사, 미용감사. 네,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 내 주위를 정화시키고 우리 지구별을 정화시켜서 우리 지구별이 평화롭고 행복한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자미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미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